자, 여러분, 제가 영화 하나 봤는데 그린나이트 녹색 기사죠. 데이빗 로월이라는 감독이 만들었답니다. 저는 사실 이름이 되게 생소한데요. 이동진은 굉장히 당연하지만 잘 알고 기대를 많이 하고 영화도 평점을 높게 줬더라고요. 2021년이니까 이제 최근에 나온 영화인데요. 원래 이게 가웨인경과 녹색 기사라는 그런 그 기록물이 있더라고요. 아마 이제 그 운문 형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영국 거고요. 14세기 정도니까 중세의 그런 이제 그 이제 설화인 거죠. 주로 운문 형식에. 그래서 뭔가 여기다가 비슷한 어떤 텍스트를 갖다 놓으면 좋겠는데 그 문학과 지성사에서 이게 나와 있어요. 가웨인경과 녹색 기사가 나와 있는데 제가 지금 그거를 사볼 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제 이게 검색을 해봤는데 워낙에 잘 사실 그걸 알아, 아 그거였어 해야 되는데 사실 뭔지 잘 몰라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아서왕을 우리가 알잖아요. 아더왕과 원탁의 기사, 엑스칼리버 이런 건 이제 알지 않습니까? 그 아서왕이 이제 늙었단 말이에요. 원탁의 기사들이 있고요. 조카가 있는데 그 중에 그 조카가 가웨인경 누나인지 여동생이 낳은 애인 거예요. 조카예요. 조카인데 그 어느 크리스마스에 갑자기 누가 찾아온다? 녹색 기사가 찾아와가지고 내기를 제안을 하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 내 목을 치는 거거든요. 도끼로. 근데 도끼로 목을 치는데 그 목을 쳤는데 이 가웨인이 제가 할게요 해가지고 목을 딱 쳤는데 그 목을 쳤으면 죽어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안 죽고 <laughs> 이 살아가지고 내 목을 이렇게 들면서 그 이 텍스트에서도 그런 모양인데 들고서 1년 뒤에 이제 샘을 치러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텍스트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등가교환의 원칙. 저는 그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등가교환의 원칙. 네가 내 목을 한번 쳤으니까 너는 뭐야? 네 목을 한번 침을 당해라. 어떤 식으로든지 이거든요. 똑같이 이제 크리스마스 때. 자, 1년이 엄청나게 빨리 가고 이제 가웨인경은 자기 목을 이제 침을 당하러 가야 돼요. 녹색 예배당에 오라 그랬거든요. 아니 근데 세상에 무슨 주소가 뭐 빨간 지붕집, 뭐 그린 게이블스, 초록 지붕집 <laughs> 이런 식인 거예요. 자, 녹색 예배당을 열심히 열심히 이제 찾아가가지고 가는데요. 가는 도중에 이제 이름은 까먹었는데 어느 이제 성에 머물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성주가 되게 잘해줘요. 잘해주고 이제 그 성주의 아내가 있는데 뭐 당연히 되게 예쁘고 이제 이렇죠. 근데 그때 성주도 또 재밌는 제안을 해요. 내가 사냥을 가는데 사냥하고 잡아오는 거를 너한테 줄 테니까 너는 또 그거에 맞춰서 뭐를 해라? 하나 또 뭐지? 갖고 와, 그 내가 주는 만큼에 맞게 너도 뭐야 뭔가를 하나 내놔야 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교환하자, 물물 교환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여기는 네 집인데 내가 나는 머물다가는 나그네인데 내가 줄 게 뭐가 있어 하는데 이제 뭔가 줄 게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영화에서 얘기를 해요. 근데 실제 이 콘텐츠, 이 시에서도 그런 모양이더라고요.
가서 노루를 잡았다. 그럼 노루가 있고, 또 가서 사냥해서 뭐 멧돼지를 잡았다. 멧돼지가 있죠. 그리고 이제 가웨인경이 그 영주한테 주는 건 뭐냐면 뽀뽀예요. 뽀뽀. 누구랑 뽀뽀한 거예요? <laughs> 성주 부인이랑. 그러니까 부인이 계속 유혹을 하는데 자기 나름으로는 이제 선을 지키면서 진짜 그 기생충의 이선균 대사대로 선 넘지 않아요. 선을 넘지 않고 계속 이제 딱 뽀뽀만 딱 하고 그 뽀뽀를 이제 돌려주는 식으로 하는데, 세 번째에서 그 여우를 잡았나 뭘 잡아갖고 와서 이제 주는데 또 뽀뽀로 돌려주는데 사실은 뭐 하나 더 받았거든요. 그게 여기서는 약간 좀 옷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모양인데 그 영화에서는 이 허리띠예요. 약간 짙은 초록색, 청록색의 허리띠인데요. 편상 허리띠라고 합시다. 그 허리띠를 받았는데 그게 이제 우리 인간 온갖 욕망의 상징 같은 그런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 영주 부인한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숨기나 봐요. 이 텍스트에서. 그러고 이제 자기는 그 숙제를 하러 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열심히 녹색 기사를 이제 찾아갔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녹색 기사가 좀 전에 그 만났던 그 영주이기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게임을 제안을 했었던 거다라고 하고 결국엔 해피엔딩으로 이렇게 이제 끝나는 모양인데, 이 가웨인경이 이제 잘못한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다 솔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녹색의 허리띠, 청록색 허리띠에 관해서는 파란색 허리띠에 관해서는 자기가 숨겼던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결국 좋은 결말을 맞는 걸로 끝이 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 얘기 자체는. 근데 이제 저는 영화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뭐가 <laughs> 인상적이었냐면 너무 띨빵한 게 일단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이제 영웅서사를 뒤집어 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반영웅, 그럼 영웅서사를 뒤집으면 반영웅, anti-hero, 빌런이 나와야 되는데 또 딱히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웅의 반대말은 반영웅이 아니라 빌런이 아니라 띨띨인 거예요. <laughs> 찌질이고 띨띨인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자기가 지금 명예욕은 있어요. 공적은 세우고 싶은데 무서운 거예요. <laughs> 뭐가 자기가 그런 공적을 세울 만한 그런 큰 인물이 아닐까 봐 <laughs> 두려운 거예요. 근데 또 뭐야, 또 최소한의 자존심은 있어가지고 또 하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목을 치겠느냐, 제가 치겠습니다 했다가 그 다음 또 뒷감당이 이제 안 되는 거죠. 아유 어떡하지 했는데, 아 어쨌거나 그래도 이거는 숙제니까 해야 돼갖고 또 가긴 가요. 갔는데 말 타고 도끼 들고 열심히 가는데 이 도끼는 그 녹색 기사가 줬던 도끼란 말이에요. 가는데 길도 잘 모르고 계속 헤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새파랗게 어린 강도를 이제 만났는데 그게 강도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당하는 거죠. 강도한테 주 터지고, 그러니까 싸우는 것도 심지어 못하고, 그리고 이제 머리도 빠지는 거죠. 딱 보면은 이게 뭔가 수상적인 애인데 그거의 어떤 협잡, 음모 이런 것도 지금 파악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바람의 검심에 나오는 켄신보다도 더 싸우는 것도 못해, 머리도 나빠, 그 다음에 뭐야, 용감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완전 그냥 찌질인 거예요. 저는 그게 되게 이제 마음에 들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 친구한테 누가 같이 붙냐면 여우가 붙어요. 이 여우가 뭐 하는 애지? 귀엽기는 되게 귀엽더라고요. 근데 진짜 여우가 아니라 아마 CG인 것 같은데, 처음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붙는데, 너 그럴 거면 그냥 저기 나가 오지마 하고 이렇게 쫓았는데 여우가 계속 오니까 그럴 거면 그냥 같이 있자 해갖고 이제 같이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강도한테 도끼도 뺏겼고 말도 뺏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터덜터덜 걸어갖고 이제 가는 중에 정말로 전설의 고향에나 나올 법한 그런 으슥한 어떤 오두막 같은 데서 정말 이상한 여자를 만나는데 그 이상한 아름다운 여인은 목을 찾고 있어요. 근데 가웨인이 말하거든요. 당신의 목은 당신의 목에 <laughs> 여기 잘 붙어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는 내 목이 아니라고. 그럼 이건 누구의 목인 거예요? <laughs> 그럼 네 목은 어디 있니? 저기 물에 빠졌다고. 그래갖고 이제 풍덩해가지고 있잖아요. 그 목을 찾는데 그 목이 백골이 돼가지고 해골 바가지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웃긴 게 뭐냐면 해골은 안 무서워요, 오히려. 근데 해골을 건져가지고 이제 다시 그 저택으로 와서 갖다 놨더니 이게 사람 얼굴로 퍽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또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여자의 진짜 머리인 거예요. 원래 여기서 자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자가 나타났던 건데 중간에 왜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런 에피소드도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원텍스트하고 이제 똑같은 건데 열심히 이제 길을 가던 중에 또 어느 순간에 보니까 또 말이 나타나 있어요. 도끼도 나타나 있고, 도끼가 먼저 나타났다. 말은 두 번째 나타나고, 도끼 들고 이제 가던 중에 그 성을 이제 발견을 하고, 이제 그 성주와 성주 부인의 이제 환대를 받게 되는데요. 이 배우가, 조엘 에저튼? 이 사람이 리들리 스콧의 그 영화에서요, 람세스 역을 맡았던 사람이거든요. 모세 역은 그 브루스 웨인이에요. 그러니까 크리스찬 베일이 맡았고요. 그래서 아무튼 람세스인데, 제 눈에는 람세스인데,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지, 위대한 개츠비에서 디카프리오가 개츠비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부캐넌 그쪽 그 톰 누구지, 그 데이지 남편 역을 맡았던 또 배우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여기서는 영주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부인을 말하자면 거의 유혹하라고 던져두고서 자기는 이제 계속 사냥을 이제 이렇게 가는 식으로 이야기가 이제 펼쳐지는데, 여기서 이제 그런 식의 또한 이제 게임이 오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그 파란색 띠를 이렇게 주는데, 그 마지막 만남 세 번째 그 사냥 갔을 때 그 부인하고 이 거웨인 경의 관계에서 조금 애매하게 묘사가 되기는 하는데 정액인 것 같거든요. 근데 희뿌연 액 같은 게 뿌려지는 걸로 봐서는 약간 어떤 식으로든지 좀 그게 이제 좀 관계가 좀 키스보다는 좀 많이 나간 것 같이 이제 이렇게 얘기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더군다나 그 푸른색 이제 끈이 상징하는 바가 이제 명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표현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지만은 욕망이라고 합시다. 다양한 어떤 욕망, 뭐 명예를 가지고 싶은 욕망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아름다운 여자하고 뭐 하룻밤을 자고 싶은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당장 육체적인 욕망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그것보다는 조금 더 지속적인 어떤 열정, 사랑 이런 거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인상적인 건 뭐냐면은 이 인간이 또 한편의 찌질이라는 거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한데, 보통의 또 영웅이라면은 나는 사랑을 위해서라면 모든 거를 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영화 초반부터 되게 마마 보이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너무 강력하게 나와요. 그 어머니한테 좀 휘둘리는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하고, 이동진은 이 모든 판을 처음에 짠 것이 엄마였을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던데, 그 정도로 어머니가 너무 강력하고 마법의 힘 막 이런 걸 가진 것 같은데, 좋아하는 애가 있거든요. 그 되게 쇼커트에 이제 그런 좀 뭐라 해야 되나, 어떤 야생적인 매력을 가진 그런 이제 여자하고 이제 되게 좀 녹진한 관계인데, 그녀가 신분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녀는 이 거웨인하고 결혼하고 싶어 하는데 가웨인은 싫은 거예요. 결혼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관계나 이걸 연애를 하는 거는 좋지만. 근데 여기 성주 부인이 배우가 똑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분장만 이제 똑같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그거나 그거나 큰 차이가 사실 없는 것일 수 있는데, 어떤 맥락에서 우리가 그거에 큰 의미를 되게 이제 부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녀가 귀족 출신이냐 아니면 천민 출신이냐가 굉장히 우리들의 관계를 유지하는데 발전시키는데 이제 큰 역할을 하는 걸로 이제 그렇게 보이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 유혹에서 자기가 여기 어쩌면 주저앉을 수도 있는데 안 되겠다. 이제 그 녹색 기사와 약속을 지키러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도끼 들고 막 뛴단 말이에요. 말도 이때는 나타났나? 근데 여우가 있죠. 막아요. 근데 이 말을 하는 여우는 왠지 되게 웰시코기 강아지 같은 혹은 시바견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데, 가지 말라고, 저쪽에 있는 저 존재는 두려움을 모른다. 되게 무자비하다. 동정도 자비도 연민도 없다. 가지 말아라. 너는 그냥 헛되이 죽을 뿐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니다. 나는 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랬더니 또 여우가 하지만 너가 지금 두르고 있는 그 허리띠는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거나 가요. 그리고 이제 인상적인 장면이 그 녹색 기사하고 대면하게 되는데, 목을 쳐라, beheading이라고 읽어야 되나요? 그게 그 나보코프의 단두대로의 초대, 처형대로의 초대에서 사용된 딱 영어 단어인데, 진짜 이렇게 목을 쳐라 하고 목을 내미는데 도끼로 갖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 거웨인이 덜덜 떨어요. 떠니까 주저하니까 녹색 기사가 뭐라 해야 되지? 치지 않아요. 치지 않고, 저는 여기서 파우스트를 봤는데요. 혹은 <laughs> 웃으세요, 여러분. 그 김영하의 나는 나를 파괴할 권리가 있다. 거기 보면은 조력 자살 하는 일종의 사이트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죽으러 왔는데 좀 심드렁한 거예요. 이건 좀 준비가 안 됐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주인공이 정말 김영하의 분신처럼 보이는 주인공이 너 아직 준비 안 됐다고 더 죽고 싶을 때 오라고 하고 보내든가 하는 게 있거든요. 욕조에서 죽든가 어떻게 죽든가 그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여기도 딱 그런 거예요. 너가 아직 죽을 준비가 안 됐구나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네가 원하는 삶, 네가 그토록 갖고 싶은 삶을 한번 살아봐라 하고 다시 살게 한다. 그러니까 제가 파우스트랑 비슷하다고 하는 거는 그 메피가 나타나가지고 파우스트와 여사여사 계약을 하면서 결국 파우스트한테 선사하는 거는 또 한 번의 삶이거든요. 이 세상의 모든 비밀을 다 아는, 그렇다고 자부하는 노학자를 젊은 청년으로 돌려서 연애도 다시 하게 하고 배반도 때리게 하고 그 다음에 가정도 일구고 정치도 한번 해보게 하고 이렇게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한번 해봐 이렇게 이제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웨인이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말 타고 터덜터덜 돌아갔죠. 돌아간 다음에 그 자기의 위협을 어떻게 보면 이제 완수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아서왕은 당연히 뭐 나이가 드니까 죽는 거죠. 그 왕위를 또 물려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기다렸던 자기의 애인하고 관계를 열심히 해가지고 또 아들을 낳습니다. 문제는 그녀와 결혼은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분 격차 때문에. 그래서 여기 또 이렇게 되게 예쁘게 포장한, 포장이 아니라 예쁘게 치장한 이제 공작 영애가 있어요. 그녀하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애인 사이에서 태어났던 그 아들은 이제 사랑해서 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왔으니까 되게 건강한 아이가 태어났단 말이에요. 또 아들이고, 아들은 이제 데리고 가요. 그럼 이 여자는 정말 아들을 뺏긴 거죠. 근데 그 이제 중세의 어떤 윤리를 한편으로는 보여주고, 여하튼 이제 가웨인은 갖고 싶은 거를 다 가진 거예요. 왕이 되었고 아들도 있고 또 어엿한 뭡니까? 공작 부인도 영주 부인도 갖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기의 그 위세를 유지하려면 뭐를 해야 됩니까? 계속 전쟁을 해야죠. 쳐들어오는 놈도 있지만 자기들이 쳐들어가서 계속 영토하고 이거를 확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이제 아들이 전쟁터에서 이제 죽는 그런 이제 고통을 또한 이제 겪게 되고, 자, 그리고 이제 뭐가 또 있었더라? 그 장면에서 이제 그 옛날 여자친구가 이제 약간 늙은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군중들 틈에서 이제 재회하는 그런 장면이 있고, 그리고 이제 죽든가 이런데 이제 죽겠다고, 그래, 나도 네 목을 치겠다 하고 이제 화면 딱 바뀌면서 이제 녹색 기사 영화가 이제 끝이 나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주인공이 영웅이 아니라 영웅의 반대말, 되게 이제 찌질하고 한심하고 갈팡질팡하고 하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캐릭터 설정이 일단 저는 되게 좋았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 사람은 그냥 인간의 메타포로 저는 읽었기 때문이고요. 아, 영화인데 그렇게 봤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는 너무너무 동기화가 안 돼 있어요. 설명이 너무 안 돼요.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 있는데 아서왕이 네가 내 옆에 앉아라. 마침 이 자리 비었으니. 아, 제가 가면 어찌 그 자리에. 뭐 거기까지 괜찮아요. 자, 이제 크리스마스 이 우리 파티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서로 재밌는 얘기를 해보자. 뭐 무용담을 한번 얘기를 해봐라. 이야기 형식도 좋고 시의 형식도 좋고 거기까지도 좋은데 이놈의 녹색 기사는 <laughs> 어디서 왜 뜬금없이 등장을 한 건지 이것도 별로 동기화가 되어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도둑을 당했잖아요. 강도를 당해갖고 묶여 있고 이 도끼도 뺏겼고 말도 뺏겼는데 이것들이 돌아오는 방식도 되게 뜬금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판타지인데 이런 걸 다크 판타지라고 하나요? 뱀파이어 헌터 D 이런 것처럼 완전 막 까마귀 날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이런 건 뭐 촬영 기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봐서 그 침엽수림 이렇게 뻗어 있는 모습과 하늘을 이렇게 쫙 비춰주는 뭐 그런 장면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카메라가 원경을 잡는 거죠. 이 길, 그 다음에 이제 들판, 그 다음에 이제 산, 뭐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장면들.
예, 그렇게 이제 되게 거시적으로 잡는 이런 장면들이 많은데 그 사이에서 뭔가가 뜬금없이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또 사라졌던 것이 또 나타나고 변주되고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에 그 저택에 있었던 눈을 이렇게 하얀 걸로 가리고 있는 그 여자분은 누구죠? 가웨인의 엄마인가요? 이런 식으로 좀 동기화되지 않은, 상당히 동기화되지 않은 일들, 그런 인물들의 실종과 또 재등장과 뭐 이런 거 출몰, 그런 것들도 저는 또 되게 재밌게 봤어요. 그러니까 우선 사람 되게 띨띨하고, 근데 이게 이제 우리 그냥 보편적인 인간의 메타포로 보였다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세계죠. 이 도대체가 동기화되지 않는, 원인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도 도저히 종잡을 수 없고 왜 이렇게 됐는지 납득이 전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 일들의 이제 연속인 거죠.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그 우리 현실의 삶하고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을 저는 해서 누구는 이게 뭐지 하고 영화가 되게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 그 대목이 저는 되게 재미가 있었고요. 왜냐하면은 이건 제가 이제 고골 소설할 때 많이 하는 건데, 실제로 우리의 그 삶이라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그 정교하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정합적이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사는 분들은 지금 굉장히 행복하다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저는 그렇지 않은 일을 되게 최근에 특히나 이제 많이 겪고 있어서, 그리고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좋은 일에는 왜라고 묻지 않거든요. 내가 서울대 합격한 건 당연한 거지. 공부도 열심히 했고 뭐고. 근데 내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laughs> 왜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안 좋은 일을 겪을수록 이제 왜라고 묻는데, 대부분의 경우 사실 좋은 일도 안 좋은 일도 특별히 이유가 있지 않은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죄는 있는데 마땅히 죄인이 있지 않은 상황이 많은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의료사고들 많은 부분이 그런 경우인 것 같고요. 지금 응급실 문제 이런 것들, 사실은 기왕지사 죽을 사람들이 응급실 와서 죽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이제 잘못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이제 찾다 보면 당연히 의사밖에 못 되기 때문에 자꾸만 의사한테 책임을 몰아가는 경우가 실제로 되게 이제 많다는 거죠. 이제 응급실을 아이 때문에 많이 다녀보면서 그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1예를 든 거고요. 의외로 이런 식으로 동기화될 수 없는, 잘 동기화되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에 되게 많은데, 이 그린나이트를 보니까는 그게 되게 와 닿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인물의 이 뜨뜻미지근한, 뭔가 좀 막 말씀드렸다시피 용기도 없고 머리도 나쁘고 잘 싸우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야망이 막 아주 넘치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없지도 않은 이런 모습이 저희 삶과 너무 닮았다. 그래서 두 가지 캐릭터도 마음에 들고 이 세계상도 되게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등가 교환의 원칙인데요. 이게 영국에서 나온 서사시 혹은 서정시인 거잖아요. 서사시겠죠. 이야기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근데 그 등가 교환의 <laughs> 원칙이 정말로 영국적이다 싶은 게, 하나를 주면은 반드시 하나를 내놓아야 되는 세계를 이제 이 영화가 보여주고 있는데, 다른 식으로 말하면 세상에 공짜 없다. 그러니까 네가 왕이 됐으면 너무 그거는 원했던 거잖아요. 이 사람 지금 억지로 왕이 된 게 아니잖아요. 너무나도 원했는데 왕이 된 거예요. 네가 그토록 탐내던 왕관을 썼으니까 그에 해당하는 대가를 너는 치러야 된다. 그게 이제 말하자면 사랑하는 여자랑 그렇게 계속 알콩달콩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 격에 맞는 왕비를 들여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아들의 죽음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대가를 치르는 건데, 아들을 낳은 기쁨이 있는 만큼 또한 이제 아들이 커가는 걸 보는 기쁨이 있는 만큼 아들이 죽는 고통도 또한 이제 감내해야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거대하게는 삶의 메타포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태어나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보면 이제 행복이라고 본다면은 이 행복을 누린 대가를 뭘로 치르는 거예요? 죽음으로 결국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삶과 죽음, 생사를 이제 어떻게 보느냐인데요. 만약에 이제 삶을 축복으로 보고 살아가는 거를 행복으로 본다면 죽음이 이제 벌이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그렇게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교적으로 이 삶 자체를 고통으로 보면 여기가 지옥이에요. 여기가 지금 지옥이니까 죽음은 이제 어떻게 돼요? 이 모든 것에서 해방이 돼서 우리가 이제 뭘로 갑니까? 그냥 이제 천국으로 가면, 천국은 기독교 쪽이구나. 이제 해방되는 거니까요. 모든 번뇌로부터 해방되는 어떤 해탈의 경지로 이제 가는 거죠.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반대급부인 거예요. 이만큼 살아가느라고 고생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벌 받은 거니까 그걸로 속죄한 거니까 그 대가로 우리가 편안함, 해탈, 열반 이런 거에 이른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이겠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신화인데, 제가 그래서 삼국유사를 가지고 와봤는데 그냥 책이 지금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갖고 갖고 왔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신화라는 거, 설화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압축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마법적이고 마술적인 존재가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물들 상징 당연히 많잖아요. 여기는 뭐 호랑이도 있고 곰도 있고 뭐도 많았고, 그 다음에 얼핏 뒤져보니까 노힐부득과 달달 그것도 그렇고, 뭐 다 보면 이제 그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어떤 서사 구조를 짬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든지 설득력을 이제 얻어야 되는데, 그 설득력을 확보하는데 이 영화는 성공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학적인 설득력인데 한편으로는 윤리적인 설득력이기도 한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인물이 가웨인이요. 얻었던 것들을 자기가 이제 손에 넣었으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대가를 치르는 게 맞는 거고, 마지막에 이제 기꺼이 목 베임을 당할 때는 숭고함을 느꼈어요, <laughs> 제가. 숭고함을. 왜냐하면은 계속 영화를 보면서 이 가웨인이 너무나도 한편으로는 저와 비슷하구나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마땅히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소설은 쓰고 싶어. 그럼 재능도 별로 없는 주제에 소설을 잘 쓰고 싶으면 문자 그대로 갈아 넣어야 되는데, 제가 좀 전에 듀나를 찍었잖아요. 엄청 많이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소설에만 투자를 해가지고 시간과 체력을 소설만 써도 잘 쓸 똥 말똥한데 이거 뭐 번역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또 한편으로는 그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지부진한 거죠. 이것도 찝적대고 저것도 찝적대고, 또 한편으로 그러면서 또 자기를 또 이제 위안하기도 하죠. 아니야, 나는 그래도 할 거야. 잘하고 있어. 또 한편으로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서 이 가웨인이 그냥 우리 삶에 그냥 우리 이런 보편 인간의 어떤 대명사 그런 걸로 이제 이렇게 보였고, 그 다음에 원래 이 감독이 이런 영화를 찍는 사람이었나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고 저는 조금 흥미가 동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공포물 같은 걸 당연히 좋아하지 않는데요. 공포영화 저는 파묘도 안 봤거든요. 좋아하지 않는데 이 영화가 너무나도 조건적이어서, 아까 제가 동기화가 너무 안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너무 판타지스러워서, 너무 장난스러워서 오히려 잔인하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목이 툭 떨어져 나가는데 그냥 이거를 그냥 이렇게 툭 자른 것 같은 그런 어떤 미학적인 어떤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찍는 것도 참 기술이네 싶고, 전반적으로 좀 영화가 너무 어둡다. 이때는 진짜 조명이 좀 너무 어두워서 그것도 감독이 의도한 건가 싶게 사람도 잘 못 알아보겠고, 저 사람이 약간 이 사람인 것도 같고 침침하니. 근데 이제 그거는 한편으로는 중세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니까 중세는 전기가 당연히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성에 살고 있었고, 창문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관리하는 게 건축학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유럽에서 어느 어느 지역에서는 창문세라는 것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창문을 많이 뚫는 사람들은 되게 부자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네덜란드나 이런 데 지반이 약하니까 집들을 이렇게 닥지닥지 또 붙여갖고 짓기도 하니까 옆으로는 절대 또 창문을 못 뚫잖아요. 여러 가지로 창문도 없고 이러니까는 막 너무너무 시컴시컴하고, 예. 그러면 이제 밖으로 나갔을 때라도 좀 밝은 장면이 있어야 되는데 어쩜 그렇게 밝은 장면이 거의 없는 이런 영화인지. 그래서 제목은 그린나이트인데 보통 초록 기사 하면은 이게 뭔가 그 영화 속에서도 초록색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린은 그래도 뭐 풀이랄지 나뭇잎이랄지 이런 건데, 여기서는 뭔가 음산한 이끼라든지 뭔가 욕망의 찌꺼기라든지 그런 거를 좀 상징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고, 녹색 기사인데, 물론 나이트는 기사죠, 그죠? 근데 이제 우리말로 이렇게 이거를 그냥 나이트 써놓고 읽을 때는 또 밤이라는 생각이 드니까는 더 이제 침침하게 그렇게 이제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아무튼 영화 자체는 굉장히 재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보고 나서 좀 아무래도 화면이 <laughs> 너무 어두우니까 좀 밝아지려고 홍상수의 신작을 봤는데, 그 자연이 내게 뭐라고 하니? 그 자연이 너에게 뭐라고 하니? 그거는 홍상수 감독의 사위로서의 애환을 담은 영화, 제가 그렇게 봤는데 그쪽에서는 자연을 아주 많이 보여주더라고요. 초록색 자연을. 그래서 뜬금없지만 그린나이트를 보고 나서 홍상수의 그 자연이 너에게 뭐라고 하니를 같이 엮어가지고 어떤 초록의 조화를 이제 한번 찾아봤는데, 결과적으로 이것도 관점의 문제일 수 있는 거거든요. 초록을 우리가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건데, 이제 그린나이트에서는 이런 건데, 다시 그린나이트로 가면 삶이라는 것도 이제 쭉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각도에 따라서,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일을 체험할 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이건 플러스일 수도 있고 이건 또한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 건데요. 분명한 거는 등가 교환의 원칙은 반드시 적용된다는 거예요. 네가 여우를 줬으면 내가 너한테도 뭐 하나 가져갈 거예요. 아니, 내가 손님인데 머물다 가는 객인데 뭘 줄 수 있을까? 아니, 분명히 너한테도 내가 빼갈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라는 그 등가 교환의 원칙, 즉 세상에 공짜 없다라는 원칙은 반드시 되새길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 점에서는 영국이 정말 경제 강국이잖아요. 경제학의 강국이잖아요. 그걸 또한 이제 다시 한번 떠올려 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린나이트라는 영화에 대해서 좀 얘기해 봤습니다.